야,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드디어 돌아온 4차 상자깡 멸망전. 1, 2, 3차 전부 개같이 멸망. 오, 잠깐만, 소리가 달라. 진짜 진짜 소리가 달라. 기대해도 되나요? 이거 뜬 거 같은데? 아씨. 떴냐? 아이씨. 까! 까! 아, 어떻게 하나가 안 떠, 이런 미친 게임사야. 아! 오, 와, 드디어! 와, 쏴! 개새끼야! 후에 오늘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4차 상자깡 멸망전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뭐 보시면 알겠지만 5,000원 모아왔어요. 깔끔하게. 만약에 오늘 5,000원 했는데 멸망당한다, 그럼 다음에는 10,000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는 상자깡이 없다는 점. 자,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운세 어부지리입니다. 당신의 노력으로 모든 것을, 아니 가차가 어떻게 노력으로 극복이 됩니까? 첫 번째 상자깡 가볼게요. <laughs> 괜찮겠지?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왜냐? 점점 단계가 올라가고 있다. 한번 게임 껐다가 켜야겠다. 아, 또 다음 거 전설이었는데 <laughs> 라고 해버리면. 와, 와우. 자켓 찢어? <laughs> 자켓 그냥 핑킹 가위로 다 오려버려 그냥? 면도기로 눈썹 밀어버리고 싶네, 이쯤 되니까. 괜찮아. 처음으로 중복이 아닙니다. 오케이. 야, 그래도 이거 얻었다. 오케이, 오케이. 와. 와. Gentleman and the Ooze. 야, 오늘 되게 처음 보는 거 되게 많이 나온다. 기분 좋네요. 예. 아, 억텐이라뇨. 저 지금 매우 기쁜데요. 메이블이 나 이 자세 할 때마다 그대로 이 손가락 <laughs> 눈 찌르게. 뭐라고요? 눈보라 휘몰아치네 흰색의 향연이네? 내가 봤을 때는 여기 뒤에 있는 이 공식이 전설 안 뜨는 공식 아닐까? 있어봐, 내가 노란색 옷이 있을 텐데 아마.
Catch me if you can? 놀리는 거 아니야 이거? 설마! 그만! 이제 그만해! 아, 이거 진짜 국민청원 올릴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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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때 보통 선물 받는 법. 오늘이 생일이라고 생각하고 깐다는 마인드. 자, 하나 둘 셋. 오, 그렇지, 이거야. 내가 말했. 오케이! 드디어 중복 아닌 거 하나 나왔다. 오케이, 야, 이거다. 이거다. 생일 축하송이 답이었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나 이거 쳐봐야겠다. 재수 없는 놈? 잠, 내가 잘못 친 거 아닐까? 앞에 요 GIT라는 뜻이 재수 없는 놈이라는데요? 어, 그렇지! 기분이 좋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살짝 고민했지만 오케이. 자, 한 번 더 갑니다. 와, 뭐야, 설마? <laughs> 아, 진짜. Wow, wow, legend. League of fucking legend. Wow, shit. 됐어! 됐어! 됐다! 됐다! 준 뽑았다! 드디어! 준 스킨 시티 투어 획득! 와, 드디어 떴다. 와, 이 자식. 야, 거의 4,800원 써서 하나 나왔네. 그렇지, 회생비. 자, 준 컷! 한 번 남았거든요? 자, <laughs> 요렇게 해서 타이가 선셋, 준, 시티 투어, 그 다음에 할머니, 선생님, 서사 하나. <laughs> 뭐 그 외 기타 등등 뭐 배너, 태그 뭐 이런 거 있지만 뭐 아무튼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4차 멸망전 레전더리는 <laughs> 0개였지만 그래도 서사 3개 그리고 준 뽑았으니 일단 만족하겠습니다. 그래도 뭐 기분이 엄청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얻은 게 있으니까 예, 그래도 뭐 타이가도 뽑았고 드디어 뿌까에서 탈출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에서 다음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4차 멸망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